자, 대망의 여덟 번째 브랜드 바로 블루버팔로입니다. 북미에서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인데 한국은 인지도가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블루버팔로의 다이어트 레시피인 헬스, 헬스웨이트 어덜트 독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째 주재료를 보면 신선육과 건조육 비율이 공개되어 있지 않고 지아이 지수가 대략 칠십에서 칠십오 정도인 감자가 들어있습니다. 그 외에 프로바이오티, 프로바이오틱스 묶음, 엔테로코커스, 락토바실러스 등이 보이는데요. 그래서 주재료는 유산균 한 개 합격입니다. 영양소 부분을 보면 조단백은 디엔 기준으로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로 조단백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고 조지방은 디엔 기준 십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탄수화물은 추정이지만 약 사십사 퍼센트로 삼십오 퍼센트가 넘고 전체 칼로리는 엔알씨 기준으로 삼천삼백칠십 칼로리로 우리 기준인 삼천칠백오십 칼로리보단 낮습니다. 그 결과 영양소는 조지방, 칼로리 두 개 합격입니다. 자, 마-, 셋째 마지막 브랜드를 보면 블루버팔로는 이천이 년에 런칭해서 약 십 년이 넘었고 자체 레시피와 연구 기간을 이렇게 갖고 있으며 공식적인 에프디에이 리콜은 이천십육 년 한 건, 이천십칠 년 두 건이 있어서 리콜은 불합격입니다. 그래서 최종 결과 블루버팔로 헬시 웨이트 어덜트 독은 총 열 개 기준 중에 다섯 개 합격했습니다.